김건희가 아픈 건 정신적으로 아프죠. 제가 찾아봤어요. 김건희는 우울증이 아니라 반사회성 성격장애 아닌가 저는 의심합니다. 반사회성 성격장애가 뭐냐면 타인의 권리나 평안함을 무시하는 행동 패턴이 지속적으로 보이는 성격장애라고 해요. 그래서 본래는 감정이입 능력이 비정상적으로 낮거나 도덕관념이 없는 사람들의 정신병 종류 모두를 포함하는 병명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이런 반사회성 성격 장애들 때문에 우울증이 다른 사람들이 많이 와요.
다. 어.
김건희 때문에 전 국민이 우울증인데 어떻게 이런 말을 합니까?
그래서 이 반사회성 성격장애 특징이 뭐냐면 재밌는 한번 들어보세요. 체포의 이유가 되는 행위를 반복하는 것. <laughs> 체포의 이유가 되는 행위를 반복하는 것과 같은 법적 행동에 관련된 사회적 규범에 맞추지 못하고 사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반복적으로 거짓말을 함, 가명을 사용하고.
네. 아, 이거 김건희 아니에요? 김건희 나무위키에서 가져오셨죠, 이거?
아, 진짜 이거 여기 예를 들어 김건희가 있다 이렇게 써주시면 좋겠는데, 자신의 이익이나 쾌락을 위해 타인을 속이는 사기성이 있다.
네, 네. 음.
신체적 싸움이나 폭력 등이 반복됨으로써 나타나는 불안정성 및 공격성이 있다. 이거는 그, 그렇죠.
막 이재명 총으로 쏴 죽이고 나도 죽이고 싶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김건희.
김건희는 이 진단을 받아야죠. 아산병원은 거기 전문의 있는 거 맞습니까? 정신과 전문의가 있으면은 이 진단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울증이 걸린 사람은요 도망갈 굴, 국리를 찾지 못합니다. 근데 김건희가 지금도 전화 돌리고 부지런히 자기 살 길을 도모하고, 김건희가 치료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사회에서 분리해서 혼자 자숙의 시간을 가지면서 내가 진짜 무, 그, 무엇이 문제였나 이런 생각할 시간을 좀 드려야 돼요.
네. 그 왜 더글로리의 박연진도 그 감옥에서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막 눈물 쏟고 일어나.
음. 맞아.
그게 참회의 눈물일지는 뭔지 모르겠지만 건강해지는, 그치 그치 그런 게 한번 필요해, 김건희한테.
현타의 눈물, 현타의 눈물이지. 아.